런지이랑 나랑 파스. 그래 들어와 들어와 나 이거 썰을래? <laughs> <laughs> 오늘은 빨간 맛이에요. 오늘 난 매운 맛이에요. 오늘 맛. 아왜 그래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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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지. <맞아, 분위기> <laughs> <한번 웃음> 아, 풀기 바사 한번 해보세요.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을 소개하자면 네. 먼저 스테이크는 토마호크 스테이크. 이본 <laughs> <와! 히본> 스테이크가 준비되어 있요 토마호크 스테이크가 뭔가요? <laughs> 그 네이버에 찾아보세요. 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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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 물어보세요. 런진이네. 고유번호 런진이. 하나, 둘, 셋, 박, 박아. <laughs> 아 나도 박아. 야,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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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머리 어떻게 박아? 요 경찰이 지금 두번 지목했잖아. 어. 두번 지목한 걸 말해주면 얘기야. 게임이 끝난다고. 아니 왜왜왜왜세명다 왜 이렇게 답답한 표정을 짓고 있는 거야? 재민아 경찰 아니야? 아니야. 야 마지막 마지막 기회야, 치마. <laughs> 얘들아 네, <laughs> 잠깐만 잠깐 들어봐. 그러니까 스파이인지 아닌지 다 떠나서 경찰 나오라. 고 아, 경찰이 나와야 뭐가 <laughs> 왜 날봐. <나이 웃음> Wait. 어, 나는... 나는 경찰이야. <laughs> <laughs> 아진어 카메라... 시작 야야야 뭐야? 이걸 <laughs> <laughs> <그걸> 누가 낮추 <laughs> <나 치워? 웃음> 제대로 할게. <할까>? 가위바위보. <laughs> 제대로 할게 하나 잠깐만 한판 끝나고 또 하는 거지? 아니지 아니지 끝이지 이게 그럼 난 제대로 할 필요가 없지 <laughs> 오케한판내 제대로 할게 오케이 할게요 반응이 아, 너무 좋다 하나 둘셋진 <laughs> 했다 진짜 멀었다 솔직하게 아, 박수! 박수 박수 했어 이거 진짜 했어 이봐 아니 왜 끝내 안 내면 이번에도 진 사람이 하는 거야 이거 무슨 가야인 뭔데 이건데 똑같이 몰아주는 거 뭐야? 어떻게 얼굴을 몰아 똑같이 몰아주면 너가 똑같이 몰아줘야지. 은슨야아 좀... 아 진짜 지금 방송이어서 엄청 차고워다진거가위바위가형 <목소리> 이거는 사람의 취향이어서 와, 또, 서로를 존중해야 이거, 이거 돼. 그래도 나 같이 있으니까 네벌 먹으면 안 돼. 그래서 형 나눠서 먹자고 우리. 형왜 와? 헤이. <laughs> <Hey>. 왜 왔니? <laughs> h hey, 우리 여기서 싸울 거야? 지성아, 이제 진짜, 진짜 들어봐. 너 지금 마이크 누리지 말고 얘기하지 마, 일단. 지금 너말 계속 물려. 카메라 뜨거워, 대박 1강, 1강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지성아, 마이크 떼라고! <laughs> 진짜. 아니 보지 말라고. 안 봤어. 봤잖아. <laughs> 야, 뭐싸우지마 세게 치면 해야 돼? 아니, 얘기는 아 해야 되냐고. <laughs> 아 그래, 아, 바로 바로 바로. 하냐고. 그냥 면 되잖아. 이렇게 런지 <흠>. <놀러> 다이빙. 수영장. 워터풀. 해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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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비치. 해변 아니, 여, 아니 여, 한국어가 해방밖에 없어? <몬림> <몬림> 어, 가 그래! 어. 아, 그러면 미안해, 내가 잘못했어. 대박, 대박. Please! 나도 오랜만에 런러이랑잡을래너 어제 잤다며. 나도 포기 못 해. 왜 이러는 거야, 얘가? 왜 이러는 형이 좀어 이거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해? 같이 자. 왜 이렇게 거야? 아, 내 마음은 몰라줘. 아, 진짜 자신있다. 니가 <laughs> 뭔데? 아, 왜이러는 거야? 네. 그럼 나 상처받고 가? <laughs> 일단은. 아, 저거 한번만 따뜻하게 안아줘 그럼 바로 가. 으아. 진 어디로 가야 되는데. 옆에 방, 너 카메라 없을 때 나한테 안 이러잖아. 이 <laughs> 순서로 <laughs> NCT 드림이었으니까. 아, 뭐야. 근데 솔직히. <laughs> 나 탓하지 마, 너 그리워. 야, 잠깐왜 이렇게 변질돼? 나름 이렇게는 그릴 시간이 있냐고. 5초야, 5초, 5초. 와, 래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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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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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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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. 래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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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, 거야? 게 아니라 느 어떻게 알아? 팔을 기 고래. 여러 했어? 러분여러야 아, 네, 아, 네. 차나 나 진짜 관심 없어 이게. <laughs> 예 여러분, 여 처음 볼때 기억이 안 나. 나 너는 정말 어른 그자체였어 <laughs> 아, 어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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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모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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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어분여분분 인기가요. 각오 한번 드시면 어 해주세요. 형이 해야죠 MC님. 아, 제발, 제발 해주세요. <laughs> 아, 제발, 제발 MC가 와. 시키는 대로 하나 뭐 하나 MC가 해주세요. <웃음> 파이팅. <웃음> 팀 어떻게 나누죠? 좋이미 나눠진 거. 이분 나눠진 거. 질문이 라고 나왔냐? 여기요. 아니 내가 눈치 봐야 돼? 박태형 <laughs> <laughs> <막상> 지켜. <laughs> 不得我踢的。